우리 남편 자칭 헬창인데 차라리 술 마시러 다니는 게 나은 것 같다. 처음부터 헬창이었던 건 아니고 작년 이맘때쯤부터 본격적으로 헬창의 길을 걷게 됨. 입버릇처럼 나한테 하는 말이 술 마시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낫지 않냐? 인데 아니, 이제는 차라리 술 마시는 사람이 낫더라. 일단 평일 퇴근하면 바로 헬스장에 가는데 여섯 시 정시 퇴근하고 바로 가서 밤 열 시나 돼서야 돌아옴. 자기 말로는 헬스장까지 가는 시간도 있고 친한 형들이랑 서로 자세 봐주고 하다 보면 한참 걸린다는데 이렇게 평일 다 지나가고 주말이 돼도 나랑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눈 뜨자마자 프로틴 마시고 헬스장 감. 내가 빵이랑 커피 먹는 걸 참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 운동 시작한 뒤로 한 번도 같이 먹어준 적이 없더라. 맨날 란백인지 뭔지 흰자만 넣어서 파는 거 그거만 맨날 먹는데 이제 냄새도 맡기 싫은 지경임. 그리고 누가 헬스가 돈 안 드는 운동이라고 했냐. 월급의 삼분의 일은 운동 장비들 바꾸고 단백질 음료랑 닭가슴살 사는데 다 쓰는 것 같음. 원놈의 프로틴은 다 먹고 새거 사던지 계속 쟁여놔서 방 안에 각종 프로틴통으로 가득 찼다. 옷도 맨날 쫄티 아니면 망고나시 같은 거만 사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그거만 입는데 옷 좀 사라고 해도 말도 안 듣는다. 건전한 취미든 뭐든 적당히 해야지 힘들다.